음식을 소화하고 흡수하는 몸의 활동은 생각보다 큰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세끼를 꼬박꼬박 챙겨 먹을 때 소화와 흡수에 드는 에너지는 마라톤을 풀코스로 완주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팔십 퍼센트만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고 육십 퍼센트만 먹으면 늙음을 잊는다. 먹을 궁리가 아니라 먹지 않을 궁리를 하라. 공복 상태를 즐겨라. 단식은 만병통치약입니다. 요가의 메커니즘은 실로 단순합니다. 모든 병은 몸속 독에서 생기고 몸속 독에는 음식의 독과 마음의 독이 있습니다. 음식의 독은 대사 능력 이상으로 음식을 섭취했을 때 몸속에 노폐물로 쌓입니다. 즉 과식으로 인한 독입니다. 마음의 독은 고민이나 불안을 느낄 때 아드레날린처럼 유해한 호르몬 형태로 발생합니다. 독사 서너 마리의 독에 필적하는 맹독이죠. 이 독이 온몸을 돌아다니면 기분이 나쁘고 속이 메스꺼립니다. 단식은 몸속 독을 삼 단계에 걸쳐 신속하게 배출, 분해, 정화합니다. 첫 번째가 자기정화고요. 두 번째가 병소 융해고요. 세 번째 단계가 조직 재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리기 위해서 책의 핵심 내용만 쏙쏙 빼서 전달해드리는 건강 스케치입니다. 저는 재밌다고 하는데 네, 재미없는 엠에스지도 가끔씩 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요, 절반만 먹어야 두 배 오래 산다입니다. 책 제목 좋죠? 네, 아마존 베스트셀러고요. 일본입니다. 또 이렇게 우리 후나세 슌스케 선생님이십니다. 네, 아주 그냥 뭐 강인하게 생기셨네요. 그죠? 아주 강인한 의지론자처럼 생기셨습니다. 펴낸 곳은 보누스입니다. 오늘 책 정말 재밌어요. 재밌고 유익하고 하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건강 정말 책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론이 길면 뭐다? 혼난다. 진수성찬은 최악의 식사다. 팔십 퍼센트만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고 육십 퍼센트만 먹으면 늙지 않는다. 배불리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게 왜 문제란 말인가? 풍요로운 식사 그리고 진수성찬으로 차린 밥상은 행복의 상징이지 않은가? 현대사회는 그 어느 때보다 음식이 넘쳐나지만 현대인은 그 예전에 없었던 질병과 증상에 시달리고 있다. 암, 심장병, 당뇨병 등 생활습관병에 걸리는 사람들이 점차 늘어난 것이다. 뭐 그러니까 여기에도 고혈압까지 있죠. 공복은 만병통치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가벼운 감기부터 아토피, 당뇨병, 동맥경화, 심장병까지 장을 비우면 모두 나을 수 있다. 불필요한 체내 물질은 지방이나 독소의 형태로 몸에 쌓이는데 공복감을 느끼는 상태를 유지하면 그 물질들이 깨끗이 사라진다. 굶으면 몸이 혈관 안에 붙은 콜레스테롤을 에너지원으로 이용하기 때문이다.
혈관 안에 붙은 끈적끈적한 콜레스테롤이 사라지는 것이다. 절반만 먹어야 두 배 오래 산다 해서 제시하는 방법들을 따라서 공복을 느껴보자. 아래 적힌 열 가지 효능이 당신의 몸을 건강하게 바꿀 것이다. 첫 번째, 체질을 개선하고요. 그 다음엔 기억력이 상승하고 에너지를 올바르게 사용하고 숙변을 배출하고 환경독소를 배출하고 혈관이 젊어지고 유전자를 활성화시키고 스태미나를 강화시키고 면역력을 높이고 마지막으로 활성산소를 줄인다고 합니다. 일 장 공복은 최고의 약이다. 왜 적게 먹어야 하는가? 열량 섭취를 사십 퍼센트만 줄여도 늙지 않는다. 소식이 장수를 돕는다는 사실은 이미 여러 실험으로 입증이 되었습니다. 미국 코넬대학 교수이자 영양학자인 클리브 맥케이 박사는 열량 섭취를 사십 퍼센트 줄인 쥐가 다른 쥐보다 두 배나 오래 산다는 사실을 담은 논문을 발표했었습니다. 이건 유명한 예, 실험이죠. 저도 뭐 책에서, 책뿐만 아니라 다른 데서도 많이 소개했던 내용입니다. 먹고 싶은 만큼 먹은 쥐가 소식한 쥐보다 수명이 절반이나 짧다는 것이다. 즉 사람도 먹고 싶은 만큼 다 먹으면 자연이 부여한 생명이 그 수명이 절반으로 깎인다는 얘기입니다. 요가는 만 년이 넘는 역사를 지닌 심신과학입니다. 이런 요가의 가르침도 같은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요가에서 오랫동안 강조한 교훈이 곧 병든 현대인을 구원하는 말인 것입니다. 중요한 얘기입니다. 팔십 퍼센트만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고 육십 퍼센트만 먹으면 늙음을 잊는다. 먹을 궁리가 아니라 먹지 않을 궁리를 하라. 공복 상태를 즐겨라. 자, 다음 챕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퍼센트만 먹으면 신과 다를 바가 없다. 요가의 교훈은 사십 퍼센트만 먹으면 신과 다를 바가 없다라는 말로 이어집니다. 요가는 고대 산스크리트어로 연결하다라는 뜻이 있다고 합니다. 저도 이건 몰랐습니다. 무엇을 연결한다는 것일까요? 바로 우주와 생명의 연결을 뜻합니다. 인류를 중심으로 생각하면 우주와 사람을 연결한다는 뜻이지요. 더 깊게 말하자면 신과 사람의 연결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우주의 일부라고 느낄 때 비로소 깨달음을 얻는다고 합니다. 요가는 우주의 진리에 따라서 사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열량 섭취를 제한해 우주의 실제에 다가가고 몸과 마음이 조화를 이루는 이상적인 상태에 이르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먹는 것이야말로 행복의 시작이라고 믿고 배가 터지도록 먹는 삶을 동경합니다. 그런데 생명의 신비는 그렇지 않은 모양입니다. 요가의 가르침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또한 질릴 정도로 먹지 말아라고 산상수훈으로 전했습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다라는 말도 같은 이유에서 나왔을 것입니다. 많은 성인이 전파하는 이런 잠언을 현대인을 구원하는 지혜의 말로 받아들여야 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모든 병은 그만 먹어야 낫는다. 야생동물은 스스로 치유한다. 단식으로 만병을 고칠 수 있다는 것이 요가 가르침의 근본입니다. 야생동물도 사람처럼 병이 들거나 다치기도 하죠. 이럴 때 동물들은 어떻게 병을 치유할까요? 굴 속에 누워서 아무것도 먹지 않고 조용히 회복되기를 기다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아무것도 먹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동물들은 본능적으로 병과 상처를 낫게 하는 최선의 방법, 즉 자연의 메커니즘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의 메커니즘은 본능을 다르게 표현한 말이죠. 우주의 이치이자 신의 의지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본능을 따르는 야생동물은 자연의 메커니즘을 따릅니다. 병에 걸리거나 상처를 입으면 일단 먹기를 멈추는 것입니다. 음식을 소화하고 흡수하는 몸의 활동은 생각보다 큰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세끼를 꼬박꼬박 챙겨 먹을 때 소화와 흡수에 드는 에너지는 마라톤을 풀코스로 완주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아, 이거 좀 놀라운 사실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너무 많이 먹으면 사람이 늙겠네요. 단식이 면역력을 키운다. 단식을 하면 소화에 쓰이는 에너지가 치유, 면역, 해독 에너지로 바뀌어서 몸을 회복시키는 데 집중할 수 있습니다. 단식을 해서 느끼는 공복감으로 생명력의 스위치가 켜지기도 합니다. 공복감, 즉 기아감을 느끼면 우리 몸은 일종의 위기 상태로 생각합니다. 경고 알람을 울리며 신체의 생명유지 시스템을 일제히 작동합니다. 그래서 면역력, 자연치유력, 해독력에 불이 들어와서 백혈구 등 면역세포가 증가합니다. 이 현상은 온몸의 세포에서 나타납니다. 세포 내에서 해독작용이 일어나고 온몸의 신진대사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렇게 온몸이 세포가 깨끗해지면서 생명이 활기차게 되살아나는 것입니다. 먹지 말고 움직이지 말고 푹 잔다. 질병이나 상처 때문에 몸이 아플 때는 일단 먹지 말고 움직이지 말고 자야 합니다. 이것이 철칙이죠. 이 철칙을 따르면 자연 치유력이 활성화되어서 몸을 빠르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이와 정반대로 행동하거나 그렇게 행동하도록 강요당합니다.
영양사와 의사가 규칙적인 식사를 하지 않으면 병이 낫지 않습니다라고 말하며 환자를 꾸짖기 때문이죠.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고 믿습니다. 영양학이나 서양의학에서 그렇게 배웠기 때문입니다. 진수성찬은 최악의 식사다. 일일 일식이라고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당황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배불리 먹는 것이 뭐가 잘못되었냐고 말하며 분개하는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풍요로운 식생활, 진수성찬이야말로 행복의 상징이니 말입니다. 현대사회만큼 음식이 넘쳐나는 시대는 없었습니다. 현대인은 갖가지 다양한 음식에 둘러싸였죠. 그런데 현대인은 예전에 없던 질병과 증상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가장 상태가 나쁜 것은 미국입니다. 미국인의 건강 상태는 선진국 중 최저이지만 의료비는 최고입니다. 고도비만, 심장병, 당뇨병, 뇌졸중, 암, 알레르기, 우울증, 자살, 발달장애처럼 참담한 상태가 병든 초강대국의 모습입니다. 미국에게 문화적으로 점령당한 지 오래인 일본인의 건강 상태도 미국을 뒤쫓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오키나와죠, 그죠? 세계 블루존이라고 있었다가 예, 탈퇴당하는 수모를 겪은, 특히 암, 심장병, 당뇨병 등 생활습관병에 걸리는 사람이 점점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거는 뭐 일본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전 세계적으로 그렇습니다. 식생활이 잘못됐다는 얘기죠. 생활습관에서 포식이 가장 나쁘고 그 다음으로 양식이 안 좋습니다. 양식이 안 좋다는 말에 귀를 의심할 것입니다. 고기나 스튜, 빵, 버터 등 다채로운 서양 음식을 마음껏 음미하는 것이야말로 누구나 꿈꾸는 완벽한 식사이기 때문입니다. 동경하는 풍요로운 식생활이 잘못되었다고 하면 말도 안 되는 소리라며 버럭 화를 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양식은 확실히 잘못된 식생활입니다. 저는 이 양식보다는 가공된 거, 공장 음식으로 좀 축약시켰으면 좋긴 하겠습니다. 그죠? <laughs> 세 끼를 먹으면 늙는다. 필자는 현재 육십 대 후반입니다. 윤기 나는 검은 머리카락에 역삼각형의 근육질 몸을 유지하고 있죠. 신체 나이는 삼십 대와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합니다. 환갑이 지났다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이 많습니다. 고등학교 동창회에 가서 깜짝 놀랐는데 필자를 제외하고 동창생 모두가 백발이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저도 뭐 삼십 대 후반부터 머리가 이렇게 시더라고요. 백발마저 듬성듬성 빠진 사람도 있었습니다. 동창들은 제 검은 머리카락을 보며 염색 잘했네라며 감탄했습니다. 원래 내 머리야 라고 말하자 다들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그렇죠. 육십 대 후반에 <laughs> 검은 머리 가지고 계시면은 다들 휘둥그레지죠.
동창뿐만 아니라 주위를 둘러보면 동년배인데도 확연히 늙어 보이는 친구나 지인이 많습니다. 백발은 노화의 척도라고 합니다. 사십 대나 오십 대 후배조차 머리가 하얗게 샌 사람들이 있어서 놀라곤 합니다. 물론 노화에는 개인차가 있죠. 무엇이 노화를 빠르게 만드는지 생각해 봤더니 세 끼를 다 챙겨 먹었기 때문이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일본 언론 매체에서 일일 일식으로 큰 인기를 끈 나구모 요시노리 의사는 육십 대이지만 머리카락이 검고 이십 년은 젊어 보입니다. 그를 보면 중장년 때 급격히 늙은 사람은 세 끼를 챙겨 먹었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더욱 공고해집니다. 단식이 건강에 좋은 열 가지 이유. 미국의 유명 사회비평가 업튼 싱클레어는 단식할 마음이 든다는 것은 생물적 본능에 눈을 떴다는 뜻이다라고 말합니다. 단식은 만병통치약입니다. 요가의 메커니즘은 실로 단순합니다. 모든 병은 몸속 독에서 생기고 몸속 독에는 음식의 독과 마음의 독이 있습니다. 음식의 독은 대사 능력 이상으로 음식을 섭취했을 때 몸속에 노폐물로 쌓입니다. 즉 과식으로 인한 독입니다. 마음의 독은 고민이나 불안을 느낄 때 아드레날린처럼 유해한 호르몬 형태로 발생합니다. 독사 서너 마리의 독에 필적하는 맹독이죠. 이 독이 온몸을 돌아다니면 기분이 나쁘고 속이 메스꺼립니다. 단식은 몸속 독을 삼 단계에 걸쳐 신속하게 배출, 분해, 정화합니다. 첫 번째가 자기정화고요. 두 번째가 병소 융해고요. 세 번째 단계가 조직 재생입니다. 좀 자세히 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자기정화는요. 생명은 인과 아웃으로 이루어집니다. 단식은 인을 막아서 아웃을 가속화합니다. 즉 해독 작용으로 우리 몸을 정화하면서 자연이 부여한 이상적인 상태로 돌아갑니다. 두 번째 단계 병소 융해. 해독에 의한 자기 정화는 병소 부분을 최우선으로 분해하고 정화합니다. 이게 바로 병소 융해입니다. 전형적인 예로 암이 있죠. 암의 성체는 몸속에 있는 독을 한 곳에 모아서 혈액을 정화해 연명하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단식을 하면 암을 제일 먼저 분해하고 소멸할 수 있습니다. 삼 단계 조직재생입니다. 정화와 융해된 병소 부위에는 새로운 조직과 기관이 생기는데요. 자가포식 현상입니다. 유명하죠? 단식이야말로 진정한 재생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체질을 바꾸고요. 두 번째는 기억력이 상승하고, 세 번째는 에너지를 올바르게 사용하고, 네 번째는 숙변을 배출하고, 다섯 번째 환경 독소를 배출하고, 여섯 번째 혈관이 젊어지고요. 일곱 번째 유전자를 활성화하고, 여덟 번째 스태미나를 강화하고, 아홉 번째 면역력을 높이고, 마지막 열 번째 활성산소를 줄인다고 고다마소 선생님께서 이렇게 기적이 일어나는 반일 단식, 반일 단식입니다. 하루에 반.
여기서 밝히셨다고 합니다. 단식 박사로 알려진 고다 미쓰오 의사가 단식의 열 가지 효능을 밝혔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효능을 알고 있는 의사는 거의 없습니다. 예전에는 없었죠. 예. 요즘은 이제 많이 생겨나셨습니다. 기능의학자분들도 계시고 현대의학 교육은 단식의 효능을 일절 가르치지 않기 때문이죠. 소식과 절식의 효용조차 묵살할 뿐만 아니라 단식을 하면 영양실조에 이를 수 있다며 완전히 부정적인 입장을 표합니다. 영양을 충분히 섭취하지 않으면 병이 낫지 않는다고 맹신합니다. 완전히 잘못된 근대 영양학, 포이트 영양학에 세뇌당한 것입니다. 단식보다 복식이 중요하다는 챕터를 보시겠습니다. 복식은 이제 회복식을 얘기하는 거겠죠. 단식을 할 때 중요한 건 단식 기간이 아니라 복식을 하는 기간입니다. 단식은 만병을 치유하는 묘법이지만 그만큼 위험하기도 합니다. 보통 복식 기간에 사고가 나기 때문이죠. 젊었을 때 집에서 완전한 물단식을 사흘간 실천한 적이 있는데 당시 요가를 배웠는데 요가 선생님이 물단식을 추천해 주셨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사흘째에 접어들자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로 배가 고팠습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밤중에 벌떡 일어나 물을 마셨더니 위장이 미친 듯이 기뻐하는 <laughs> 느낌이 들었습니다. 드디어 먹을 것이 들어온다고 착각한 것입니다. 그러다 그냥 물이라는 것을 알아차린 위장은 꾸르르 소리를 내며 슬피 울었습니다. 요 단식할 때도 소금이 들어가야 될 텐데요. 그죠? 그렇게 하셨겠죠 뭐. 그런데 사흘째를 경계로 공복감은 신비하게 신기하게도 진정되었습니다. 머릿속이 더할 나위 없이 맑고 이상할 정도로 기억력이 상승하는 현상이 나타났고 몸도 가벼워졌습니다. 변이 나오면서 몸이 점점 더 쾌적해졌습니다. 간혹 구토나 설사 등의 호전 반응이 나타나는 사람도 있는데 신체가 회복기에 접어들었을 때 나타나는 특이 증상입니다. 몸 안에 쌓인 독이 피를 타고 돌아다녀서 일어나는 일시적인 현상이죠. 그것을 넘기면 점점 더 심신이 상쾌해집니다. 다만 단식을 마친 뒤가 더욱 중요합니다. 복식 기간은 단식 기간의 두 배 이상이 필요합니다. 삼 일 단식했으면 육 일을 복식 기간으로 둬야 된다는 말씀이시네요. 단식으로 소화기관이 쉬고 있었는데 갑자기 마음껏 먹고 마시는 것은 극히 위험한 행위죠. 생명을 잃을 수도 있으므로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본격적인 단식을 할 때는 당연히 지도자의 관리를 받으셔야 됩니다. 당시에 현미 미음을 숟가락으로 천천히 들어 마시는 것으로 복식을 시작했다고 하네요. 미음과 매실장아찌만 먹었습니다. 일본 분들 참 매실장아찌 좋아합니다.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김치 정도 되나 봅니다. 그죠? 아무리 먹고 싶어도 일단은 극히 소량만 섭취해야 합니다.
의사가 밝히는 단식의 의료 효과. 이 세상에 단식만큼 효과적인 방법은 없다. 그럼 단식이 어떤 병을 낫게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봅시다. 전문가의 조언을 받으면 희망이 생길 것입니다. 단식요법 전문가인 스가노 요시히로 박사는, 의사는 단식요법으로 다양한 질환을 지닌 약 육백여 명의 환자를 완치시켰는데요. 효소 단식은 집에서 할 수 있는 단식이다. 단식 도장, 단식원에 버금가는 효과를 내며 지도한다고 합니다. 안전한 단식 방법은 따로 있는데 이 세상에서 단식만큼 효과적인 방법은 없다라고 우리 스가노 의사가 단언했다고 합니다. 또한 단식은 몸의 모든 부분에 좋고 무조건 효과가 나타난다고까지 말씀하셨네요. 효소 단식처럼 백에서 이백 킬로칼로리 정도의 좋은 물질을 섭취할 때 더욱 빠르게 몸이 나을 수 있다고 합니다. 효소 단식으로 찾아보니까 이제 이런 게 있더라고요. 효소를 갖다 이렇게 좀 먹고 그걸로 해서 온몸을 갖다 정화시키는 게 있더라고요. 집에서 하는 단식은 사 일 정도가 적당하고 면역력과 해독력이 향상한다. 일주일이 지나면 림프구가 늘어나는 상황을 맞이할 수 있다. 장기 단식이 가장 효과적이지만 짧은 단식도 추천한다고 합니다. 제사 장입니다. 이제 절반만 먹어야 두 배 오래 산다. 팔십 년 전에 발표한 수명 배증설의 충격. 무려 팔십 년 전에 밝혀졌는데 네, <laughs> 아직도 실천하시는 분이 많이 없습니다. 배를 육십 퍼센트만 채운 쥐는 두 배를 더 살았다. 절반만 먹어야 두 배 오래 삽니다. 이렇게 말하면 농담이시죠? 근거가 있나요? 라며 대부분 웃어넘길 것입니다. 하지만 과학적으로도 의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는 말입니다. 수많은 실험으로 증명되었죠. 이것을 처음 밝혀낸 실험 데이터는 앞서 소개한 미국 코넬대학교 영양학자 클리브 맥케이 박사의 연구 논문 쥐의 영양과 수명에 관한 연구입니다. 이건 너무 유명하죠, 그죠? 뒤에는 장기간 실험했던 원숭이 실험까지 있으니까요. 계속 보시겠습니다. 이 논문은 천구백삼십오 년에 영양학 저널에 게재되었는데요. 무려 천구백삼십오 년입니다. 네. 벌써 팔십 년, 구십 년이 됐는데 먼저 맥케이 박사는 실험용 쥐를 두 집단으로 분류했습니다. B 집단에는 먹고 싶은 만큼의 먹이를 다 먹게 했고 A 집단에는 열량을 육십 퍼센트로 줄인 먹이를 주고 그 과정을 비교했는데, 그러자 열량 섭취가 제한된 A 집단의 쥐들이 평균 수명이 B 집단보다 두 배 가까이 늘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A 집단에서는 천사백 일 이상 생존한 쥐도 있었다고 합니다. 즉 절반을 먹으면 두 배 오래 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요건 쥐실험이고요. 더 대규모 실험도 많더라고요. 근대 영양학을 송두리째 부정하는 이 실험이었습니다. 이것은 당시 연구자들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전 세계는 이미 포인트 영양학에 지배되었기 때문입니다.
영양은 많이 섭취할수록 몸에 좋다라는 이론이 영양학의 상식이 되었던 때입니다. 보이트는 영양분은 아무리 많이 섭취해도 괜찮다라고 자신만만하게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맥케이 논문은 그 주장을 정면으로 부정한 거죠. 당시에 영양학자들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는 결과였죠. 또 영양학자뿐만 아니라 산업이 받아들일 수가 없었죠. 산업이. 먹거리 산업들이. 맥케이 논문은 세상을 지배했던 근대 영양학의 상식을 근본적으로 부정했으니 말입니다. 이 실험은 세상의 주목을 받지 못하고 학계에서 묵살당했을 뿐 아니라 역사 속에 봉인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해제시켜야죠. 왜 그랬을까요? 맥케이 박사가 인류가 알아서는 안 되는 진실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맥케이 논문은 판도라의 상자였습니다. 세계의 의사들은 거대 자본에 지배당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록펠러 재단 등에 의해 의료계가 독점 체제를 이루었습니다. 제약사와 의료업계의 거대한 이권을 독점했습니다. 그들에게 맥케이 논문은 실로 위협적이었습니다. 열량을 제한하면 병이 급감하고 수명이 늘어난다는 것은 인류에게는 축복의 소리이지만 의료 마피아라고까지 예, 말씀하셨네요. 그들에게는 악몽이기 때문입니다. 병든 사람이 급격히 감소하는 것은 그들에게는 이익이 급격히 감소한다는 의미니 말입니다. 곤란한 일은 또 있었습니다. 국제 거대 자본은 세계의 식량 이권도 거의 장악한 식량 마피아이기도 합니다. 인류가 먹는 양을 절반으로 줄인다는 것은 식품 시장이 반토막 난다는 뜻이고 소비가 줄어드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이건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카길이라고. 또 전 세계 이제 한 네 개 회사가 다 식량을 다 지배하고 있죠. 실제로. 그러면 분명 식량 가격이 폭락할 것이기 때문에 식량 마피아가 용납할 수 없는 악몽입니다. 그래서 맥케이 박사가 연 판도라의 상자는 어둠의 힘으로 황급히 닫히고 자물쇠를 걸어 역사 속에 묻혔습니다. 그러므로 전 세계 어디에서도 맥케이 보고서를 보고하는 매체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학문이 거대한 이권 다툼으로 봉인되고 은폐되는 일은 지금도 드물지 않게 일어납니다. 우리는 그 현실을 깨닫고 직시해야 합니다. 자, 이게 참 중요한 실험이더라고요. 원숭이 실험으로 입증한 수명 배증 효과. 열량 제한은 물벼룩부터 곤충, 포유류까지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연구자들의 탐구심은 이러한 부당한 압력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항노화, 안티에이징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열량 제한과 수명과의 연관성에 주목해 왔었습니다. 호기심이 왕성한 학자들은 수명의 신비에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도전을 멈추지 않았던 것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이 되면서 열량 제한과 수명에 대한 연구가 지속적으로 진행되었고, 단식과 소식을 하면 수명이 연장된다는 것이 동물 실험으로 잇따라 증명되었습니다. 지금도 세계에서 수십 건에 이르는 열량 제한 실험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이 잇따라 판명되었습니다. 열량 제한에 따른 수명 연장 효과는 효모나 짚신벌레 등의 원생동물로부터 선충 등의 미생물, 나아가 물벼룩 등의 갑각류, 곤충, 그리고 쥐와 원숭이 등의 포유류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생명체에게서 공통적으로 관찰된 것입니다. 배를 칠십 퍼센트만 채운 원숭이는 두 배 더 오래 살았다. 우리 쥐 실험보다는 이제 원숭이 실험이 훨씬 더 한데요. 이것도 기간도 굉장히 깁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영장류인 원숭이 실험, 이건 미국 국립위생연구소에서 보고된 거라고 합니다. 다음과 같이 수명이 약 두 배로 늘어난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그 전형적인 예를 살펴봅시다. 원숭이 육십 마리를 삼십 마리씩 두 집단으로 나누고 B 집단의 원숭이에게는 배가 터지도록 먹고 싶은 만큼 먹였다고 합니다. A 집단에는 열량을 그의 칠십 퍼센트로 제한했고요. 이렇게 약 십오 년 동안을 추적 관찰했다고 합니다. 예. 십오 일도 아니고 십오 개월도 아니고 십오 년입니다. 그것도 쥐도 아니고 원숭이입니다. 삼십 마리씩입니다. 그것도. 그 결과 A 집단의 사망률이 B 집단의 이분의 일임이 밝혀졌습니다. 즉 열량을 칠십 퍼센트로 제한한 원숭이가 두 배를 더 산 것입니다. 이 실험으로 흥미로운 사실도 드러났는데 소식파인 A 집단의 원숭이는 저체온이라고 합니다. 요게 좀 신기하네요. 저체온에 혈중 인슐린 수치가 낮고, 요건 이해가 갑니다. 그죠? 그리고 남성 호르몬 중에 뭐 디에이치이에이에스가 있다고 합니다. 요게 감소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남성 호르몬이. 이렇게 특수한 남성 호르몬의 일종은 부신 피질에서 생성되어서 다른 말로 회춘 호르몬이라고도 한답니다. 어, 그런 게 있군요. 여기서 다른 건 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데 저체온이었다네요. 요게 우리가 그 알고 있는 체온을 높여야 된다는 거랑은 좀, 조금 다른 문제네요. 그죠? 거기에 대해서는 다르게 자세하게 나오지 않았더라고요. 계속 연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소식건강법의 권위자인 고다 미소 의사는 이 호르몬은 나이가 들면서 점점 감소하는 것이 일반적이나 소식을 한 원숭이들은 감소하지 않았고 이 호르몬은 젊어지는 동시에 면역력도 증강시켰다고 설명했다고 합니다. 즉 배를 칠십 퍼센트만 채우는 소식이 정력, 항노화력, 면역력을 강화한다는 것이 입증된 것입니다. 이것은 정력 감퇴로 고민하는 남성들에게도 기쁜 소식이라고 할 수 있죠. 예, 정력이 감퇴되신 분은 조금 굶으시고 <laughs> 하셔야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께서 가장 좋아하시는 오늘의 결론 및 핵심 요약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까마귀 고기를 먹죠. 진수성찬은 최악의 식사다. 팔십 퍼센트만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고 육십 퍼센트만 먹으면 늙지 않는다. 공복은 만병통치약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먹을 궁리가 아니라 먹지 않을 궁리를 하라. 공복 상태를 즐겨라. 먹지 말고 움직이지 말고 푹 잔다라는 챕터에서는요, 질병이나 상처 때문에 몸이 아플 때는 일단 좀 드시는 걸 줄이고 움직이지 말고 쭉 주무시면, 푹 주무시면 낫는다는 말씀이시죠.
그리고 단식보다 복식이 더 중요하다는 챕터에서는요, 단식을 할 때 중요한 건 단식 기간이 아니라 복식을 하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복식 기간은 단식 기간의 두 배 이상이고요. 아무거나 드시지 말고 미음부터 시작해갖고 조금씩 더 드시라는 얘기죠. 배를 칠십 퍼센트만 채운 원숭이는 두 배 더 오래 살았다. 바로 위에서 얘기했습니다. A와 B로 나눠서 실험해본 결과 열량을 칠십 퍼센트로 제한한 원숭이가 두 배를 더 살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특히 소식파인 A 집단의 원숭이는 특징이 저체온이었고 혈중 인슐린 수치가 낮았고 남성 호르몬 중에 디에이치이에이에스라는 이 회춘 호르몬이 예, 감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저체온이라는 것 외에는 우리가 다 알고 있던 것이거나 어, 이런 것도 있구나라고 할 수 있는데 저체온 요게 조금 예, 계속 <laughs> 궁금하긴 하네요. 이상으로 오늘 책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망가지거나 좋아지지 않습니다. 건강 스케치와 함께 좋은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